어때?
너무 좋아. 아, 후레 찍힌 거야? 휴대폰 화면이구나. 아, 예쁘다.
생일
합니다. 빰. 와, 사라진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와, 물고리. 물고리 말이 아니잖아. 말이 아니잖아.
와, 아, 광안리 너무 예쁘다. 오랜만에 보니까.
근데 나 진짜 오랜만에 와.
어머, 금쪽씨 안녕하세요. <laughs> 행복하세요.
에, 숨 참고 러브 다이브 한번 한 다이빙. 에. <laughs> 스릴러 아니야, 이 정도. 무서워.
안녕.
뭔가 비주얼이.
나 중2 때 되게 많이 왔었는데.
뒤에
지수 빨리 가운데 앉아.
여기 가운데 오면 안 되는데.
하는 동안
가운데. 지금 가운데 오면 케이크가 다 보이네.
그렇대. 준비하는 중이래요.
더우면 에어컨 켜달라고 할까?
View legend.
여기, 아, 에어컨 있네.
아, 물 먹고 싶어.
<laughs> 놀랍게도. 여기가 어디죠?
물.
예? 여기가 물이라고?
왜 불 어둡게 못하는데? 아. 용량 많은 사람.
미.
용량 많은 사람.
알아서 찍으삼.
찍어주삼, 찍어주삼.
아, 빨리 해.
가운데 앉아, 가운데 앉아.
잠깐만.
잠시만, 그거는?
뭐? 뭐?
그거. 일단 해.
안 돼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맞아요?
이게 맞나?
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.
한 번 더 해.
맞아. 소원.
한 번 더 해. 한 번 더 해.
맞아, 한 번 더. 한 번 더 해야 돼.
그럼 불 한 번 더 붙일 그게 있어?
하나 남긴 했어.
세상에.
저 한 번 더 붙여도 되지 않을까?
이거 어떻게 뜯냐?
지수. <laughs> 너가 말하기 전에 샀다?
개웃기네.
어씨, 가위가 필요했네.
보려나? 공주입니다.
뭘 뜯어야 되는데?
케이블 타이를 자를 수가 없다. 가위가 필요하네.
아, 맞네.
지수 공주.
이거 다이소 거야, 이게?
너무 예쁘지?
우와, 신기하다. 근데 좀 머리가 긴 고아 같기도 하고.
너무 예쁜데?
너무 안 들어간다, 이거. 이거는 근데 대가리가 커가지고.
이거.
지수 공주.
잠깐만!
<laughs>
이런 목 들어봐, 된다.
잠깐만, 이거 목 조여서 죽는 거 아니야?
암살 시도 아니야?
나 머리는 긴 고하고 목에
이게 귀걸이, 귀걸이.
목이 졸려요. 이거 초커인가요?
뼈이에요.
너무 모아요.
무슨 색깔이야?
파랑색. 공주님.
어떻게 끼?
건규, 건규.
어머, 아, 야, 예쁘다. 오늘 하고 다니면 안 돼?
야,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.
너네 감당 가능?
노래 예약해놔라고 빨리. 어디 갔지?
이렇게 공개적인 생일 파티는 처음인 것 같아. 마음에 들어.
이건가?
댄스볼.
이거 좀 예약해놓고 초 붙이면 시작 누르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공개적으로.
아이, 재밌다.
빨리 시작, 시작.
지수 들어줘, 들어줘.
한다, 한다, 한다.
와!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수의 생일 축하합니다. To you. 여기 다
다 녹고 있는데?
소원 빌어주세요.
이거 맞아?
이거 맞아?
이거 불 켜. 이거 맞아?
여러분 하트 보실래요?
하트가 어딨죠?
<laughs> 이게 하트, 이거 뭐지? 이거 동물 모양 같은데? 손을 왜 이렇게 떠세요?
하루 이틀 인연이다.
하트가 어딨죠?
하트가 뭐죠?
하트.
뿜뿜뿜. 사진의 정성.
여기 있습니다.
이거 찍고 있는 거야?
아니. 아, 근데 내게 너무 이번엔 너무 무난할 것 같아.
내게 찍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이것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뭐야?
이거 그냥 귀여워서 사봤어.
시크릿 귀염템 키링.
뭐가 나왔으면 좋겠나요?
잠시만요.
산리오예요.
산리오네요. 저는 말해 뭐해 포차코.
하하, 그렇죠.
제 포차코.
포.
이거 절지선 왜 있는 거죠? <laughs>
알 수가 없네요.
그냥 귀여워서 사봤어. 너희 다들 산리오 좋아하니까.
뜯으세요.
공주님 장갑도 끼고 있네. 너무 웃기다.
둘, 셋!
하나, 둘, 셋.
어?
와, 크롬이다.
크로미.
<laughs> 왜 언니가 신나하시는?
크롬이 제.
이거 냄새 좋길래.
<laughs> 갑자기 거의 마약이었다, 문.
한번 해보겠습니다, 마약.
제발 좋길, 제발 좋길.
뚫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시트러스 계열.
안 나왔네. 콧구멍에 박아도 될까요? <laughs>
내 코에 한번 짜드릴게요.
오, 오, 오.
괜찮나요? 원래 튤립 향이랑 이 향이랑 고민, 시트러스 아로마.
무슨 향이야? 오.
핸드크림이야?
오.
오.
괜춘, 괜춘?
응.
제발.
오.
나 원래 튤립 향 좋아하는데 너는 뭔가 시트러스가 잘
오, 상쾌해.
맞아.
어울릴 것 같아서.
타이머가 되네.
나는 카메라를 못 찾고 있어. <laughs> 중국 모델분이세요?
<laughs> 이거 아니야, 이거?
잘 아시네. 근무해보셨네.
아, 들켰다.
너네 얼마 나온 건데?
크기가 잠깐만.
우리 커버로까지 같이 해서.
우리 게 더 크다. 먹고 죽는 걸로.
아, 괜찮아. 먹고 죽자.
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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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어떻게 해요? 어떻게? 방금 밥 먹은 사람.
다시
이거 딱 5초야. 이거 다 내려가는 거.
돌려봐. 어, 너무 신기해.
카드는 이 중에 하나 쓰는 것 같은데? 나 이거.
귀여워. 어머, 어머. 부신다.
그래 처음에 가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뭐 나이 든 사람이 많은 거야. 젊은 사람이 또 별로 없고 사모가 딸만 세 명인 것 같아.
어, 초코 아니고 기본이네.
딸이 세 명이었어갖고 요번에 이태원 참사 때도 대형적인